자, 교정과 범죄 예방입니다. 아, 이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교정학을, 교정학이나 또는 형사정책을 공부하지 않는 입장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것을 에, 여러분들이 시험 범위에 적합하도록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들어보도록 하세요. 자, 우리 처벌의 역사는, 여보는, 역사는 복수적인 사형벌 시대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어, 우리 지금 국가가 아직 만들어지기 전에, 공형벌 체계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사적 보복으로 어, 문제 해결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공형벌 체계가 나와요. 국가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위하적 공형벌 시대야. 이거 언제냐? 중세시대까지. 자, 위하적이 뭐야? 겁을 준다는 얘기예요. 겁을 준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근대에 와서 계몽주의 시대 이후에 교육적 개선 단계로 들어옵니다. 이제 사실은 이때부터 뭐가요? 뭐가 나오냐면 이제 교도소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날 교도소가 감옥이다 해서 감옥. 이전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가 있었어요? 전옥소가 있었죠. 전옥소. 음. 자, 감옥이 있으니까 감옥학이고요. 자, 형을 집행하니까 형형학이에요. 어. 그래서 교육적 개선 단계가 있었고, 현대에 와서는 단순히 이제 교육만 한 게 아니라 과학적인 처우 단계, 맞춤형 처우를 할 필요가 있다 해서 현대에 왔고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하냐, 교정학에서는 이것을 교정처우론, 교정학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성공을 했느냐? 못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적 권리 보장 단계, 오히려 그들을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야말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본 거죠. 음, 최근 일이고요. 교정보호론 또는 신응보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자, 정리를 머릿속에 정리를 하세요. 이 교육적 개선 단계는 고전주의적 사고예요. 고전주의적. 음? 고전주의 하니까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실증주의에 대한 실증주의를, 오늘날 실증주의를 설명하기 위해서 고전주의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아, 오늘날 우리가 지금 실증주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실제로 증명하는 거, 과학주의 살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과학적 처우를 하게 된 거예요. 이 이전에는 고전주의는 그냥 범죄인은 합리적 선택의 결과이기 때문에 합리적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뭐야, 강제로 교육하자 이런 거야. 이 교육적 개선 단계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강제 노동을 근간으로 해서 올바른 사람으로 만들자라는 것이 교육적 개선 단계고, 이것은 고전주의적 시각이라는 거 먼저 기억하시고, 그리고 감옥이나 형형학으로 이렇게 학문적 발달을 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실증주의 와서 사람은 다 다르다. 그래서 개별 처우라는 개념이 여기서 나옵니다. 개별 처우. 과학적 처우란 속에 개별 처우를, 과학처우 이 개념이 나오고요. 그리고 학문은 교정처우론, 교정학이다. 이렇게 했는데 실증주의가 그러면 성공했느냐? 성공 못했다고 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신고전주의가 나오잖아요. 이 신고전주의 입장이 뭐예요? 사회적 권리보장 단계예요. 권리나 보장해줘라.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이런 얘기예요. 어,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떤 에, 우리 형벌 사조죠. 사조로 얘기하면 고전주의, 실증주의, 신고전주의로 발달하는 과정에서 처벌도 교육적 개선 단계, 과학적 처우 단계, 사회적 권리 보장 단계로 나왔고, 그 다음에 교정학은 교정의 학문으로서, 그러니까 교도소라고 하는 것이 이전에는 없었어. 이전에 있었다고 한 것은 뭐야? 임시로 가둬놓는 거야. 임시로. 음. 그냥 오늘날처럼 뭔가를 목적으로 한 교도소가 아니야. 그래서 감옥학이다. 학문으로서 이제 이렇게 나온 것은 언제다? 교육적 개선 단계 고전주의 시대 때 교도소가 나오면서 나오면서 학문이 발달했다. 아, 이렇게 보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수용자 처우 모델에서 여러분들 두, 두 번이나 문제가 나왔어. 이건 뭐냐면 교육적 개선 단계에서는, 고전주의 단계에서는 감옥이고 행형이야. 그러면 형을 집행하는 거야. 특별히 다른 것 하지 않아. 그래서 모델을 뭐라고 하냐면 구금 모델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구금만 하기 때문에 구금 모델이야. 그리고 이것을 처벌 모델이라고도 얘기해요. 자, 이, 이론적 근거는 뭐냐? 응보라는 거야. 범죄를 했기 때문에 너 처벌할 거야 라는 거야. 목적은 질서를 유지하고 사회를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너를 집어넣는 거야. 전략은 뭐예요? 처벌이죠. 어떤 식으로? 노동을 통해서. 뭐 교도관은 누가 되겠어? 관리자가 되겠지. 그럼 이 사람들은 가석방이 필요할까? 필요하지 않아. 왜? 아, 있는 그대로 지가, 지가 알아서 범죄를 했다고 보기 때문에. 합리적 선택이란 말이야. 그죠? 어, 범죄를 한 이유가 이익이 되기 때문에 범죄를 한 애들이야. 자, 고전주의의 인간관은 뭐예요? 정상적인 사람이잖아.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죠. 그 사람이 범죄를 했기 때문에 응, 그의 응당한 처벌을 하고 질서를 잡고 사회 방위를 하고, 그리고 교도관은 관리자 역할을 하고, 가석방은 필요 없어. 왜? 치료가 되고 안 되고 의미가 없다니까. 이 친구들은 본인들의 잘못한 만큼만 살리면 돼요. 그래서 정기형주의라고 그래요. 정기형. 가석방을 안 하면 정기형이죠. 자, 이제 교정의 시대로 왔어. 개별 처우, 과학적 처우 시대에 왔어. 그러면 각자가 지금 어때요? 어떤 사람들이야? 문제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환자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을 개선시켜줘야 해. 그래서 교화 개선이란 말이 나와요. 교화 개선 모델이라고 얘기해. 그리고 이 교화 개선 모델은 다시 세 가지로 나뉘어. 하나는 치료 모델, 하나는 개선 모델, 하나는 재통합 모델이야. 자, 이 치료 모델은 이 수용자가, 이 범죄인이 완전히 환자로 보는 거야. 환자야. 그래서 정신의학적 관점에서 봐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뭘 해야 한다? 치료의 대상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전략은 이제 심리치료를 해야겠죠. 교도관은 뭐가 돼? 의사가 되고, 자, 가석방이 가능하냐, 안, 안, 불가능하냐? 가능하다. 왜? 아, 치료가 되면 내 보내야지. 그래서 이 가석방이란 말은 부정기형하고 같이 연결돼 있어요. 부정기형. 음. 자, 그 다음에 이 개선 모델은 치료 모델하고 비슷해. 그런데 이 범죄자가 여기는 완전한 환자지만 여기는 완전한 환자는 아니야. 환자임은 맞, 맞으나 그 사람이 개선하고자 하는 책임은, 개선이 되기 위한 책임은 교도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본인한테 있다고 봐. 책임이 있다고 보는 거야. 그래서 심리치료도 하지만은 처우 지도하는 역할을 해. 그럼 교도관은 뭐가 돼? 교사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가석방은 이 사람들도 개선이 되면 내보내야겠지? 인정하면 나갑니다. 부정기형을 주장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재통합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자 개인도 문제다. 이게 개인이 문제다. 그런데 우리 사회도 문제다 이 말이야. 예? 그 애가 있었던 사회도 또한 문제다. 그래서 이론은 뭐냐면 사회하고 목적은 뭐냐면 건전한 사회 복귀예요. 성공적인 사회 복귀. 다시 돌아가는 것이 의미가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전략은 사회 적응을 시키고 그러기 위해서 직업 훈련을 시키고 교도관은 조력자 역할을 해주고 여기도 사람이 제대로 되면 밖에 내보내야지. 그래서 부정기형을 인정하고 가석방을 인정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정책들이 여러분들 이런 정책들이 교화 개선 정책들이 성공했다? 아니라고 본 것이 뭐예요? 예, 신고전주의란 말이야. 이 사람들은 사법 정의를 세우는 거야말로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뭘 하지 마라. 뭘 하지 마라. 그래서 사법 모델, 정의 모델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사람들의 이론은 정의입니다. 정의를 세운 것이야말로 의미가 있다. 그래서 목적은 그럴싸하죠. 인권 보장이다. 적법 절차다. 그래서 권리를 권리와 책임에 있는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시켜라. 교도관은 법 집행자가 되어라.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석방 안 된다. 자, 그러면 자세히 봐요. 이 교도관이 가석방이 되고 안 되고 하는 경우가 어디 있어? 여기 조금 여기 구급 모델하고, 그죠? 여기 사법 모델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 구급 모델과 사법 모델은 사실은 같은 맥락이야. 이게. 음? 이해가 되시죠? 구급 모델과 사법 모델은 사실 같은 맥락이라 이렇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만 잘 이해를 하시면 시험 문제 푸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 자.